저쪽에 있는 아파트들은 이제 고수비로 엄청나게 뛰었던 단지들인데 정상화되는 과정에서 사실 오늘 보실 지역은 송도입니다. 송도 국제도시였는데 지금은 이제 국제도시라는 타이틀을 달기에는 조금 부족하다. 송도 신도시라는 표현이 더 어울린다. 이런 지역이고요. GTX 들어온다고 해서 많이 뛰었었죠. 뭐 인천의 강남 이런 이야기도 하면서 많이 뛰었던 송도 국제도시에 직접 방문을 해봤습니다. 원래 국제도시로 해가지고 이쪽에 국제기구 클러스터, 이쪽에 R&D 클러스터, 그 다음에 IT 바이오 클러스터, 그 다음에 대학 클러스터. 그래서 이쪽에 보시면 대학 많아요. 그랬을 때 이런 것들로 약 1600개의 기업에 5만여 명이 지금 입주해서 들어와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를 한번 직접 방문을 해봤습니다. 일단은 중심을 봤을 때 여기서 보셔야 될 게 이제 G타워 있는데 여기서 이제 센트럴파크 공원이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호수공원 있죠. 그 다음에 이쪽에 학군, 상권이 형성되어 있고 여기 109, 209 쪽에 형성되어 있는 곳. 그래서 제일 먼저 가본 곳이 여기 센트럴파크 공원이 있는 데입니다. 여기가 말 그대로 센트럴파크, 박지성 선수 별명이었죠. 중앙에서도 잘 뛴다고 센트럴파크 해가지고 갑자기 그게 떠올라서 <laughs> 말씀을 드렸는데 센트럴파크 중심에 있는 공원이란 소리죠. 이 중심의 공원에 직접 방문을 해봤습니다. 자, 송도 중심에 있는 송도 센트럴파크 왔습니다. 보시면은 여기 밑에 호수가 여기부터 저쪽까지 굉장히 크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 보시면은 저렇게 보트도 이용할 수 있어서 나중에 이제 가족들이랑 저기 추억 쌓으시기도 굉장히 좋은 곳이고, 이쪽이나 저쪽 부분을 보시더라도 지금 이렇게 산책로도 잘 형성되어 있어서 나중에 근무하시면서 호수뷰 느끼면서 이렇게 한번 걷는 것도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송도의 중심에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찾기 좋고 외부에서도 많이 오는 곳이니까 요 인근 아파트에 사시면은 여기 산책하시기 굉장히 좋겠죠. 자, 저기 한번 보셨는데 여기 보시면 센트럴파크 공원을 중심으로요 109 아파트 단지들이 형성이 되어 있고 이쪽에도 이렇게 어느 정도 형성이 되어 있어요. 물론 조금 거리는 있죠. 예전부터 저희가 지금 계속 집값이 떨어지고 있다 이런 부분을 말씀드리고 더 떨어져야 한다. 그렇지만 일단은 뭐 전세도 사셔야 되고 그 다음에 나중에 내가 저기를 살고 싶은데 인프라가 어떠냐 이런 부분들을 조금 방문을 통해서 많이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하지만 송도는 늘 말씀드리지만 아직 집값에 거품은 많이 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주변 아파트들 보시면은 여기는 이따가 좀 더 자세히 보실 거고요. 이렇게 아까 말씀드렸죠. 계단식으로 상승한 곳은 일단 계단식으로 빨리 빠진다. 그 다음에 이쪽은 거래량이 좀 많아서 들어간 곳이죠. 여기는 이제 또 천천히 빠질 것이다. 여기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요 아파트가 핵심이죠. 중국인이 샀다가 팔았다는 그 아파트죠.
16억에 송도 아파트 샀다가 9억에 팔았다. 혹자들은 그렇게 말해요. 중국인들이 와가지고 우리나라 집값 계속 높일 것이다. 그런데 저희가 늘 말씀드렸죠. 중국인에게 우리나라 아파트는 매력적인 투자 대상이 아니다. 왜 아니라고 그랬죠? 일단은 집값이 너무 높아요, 기본적으로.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투자를 하는 이유는요, 여기서 사가지고 요만큼 올라간다, 요때 팔아야지 하는 거라, 여기서 사가지고 요때 팔 수 있는 지역이 있으면은 여기를 사겠어요, 여기를 사겠어요? 상식적으로. 근데 우리나라는 집값이 이미 거품이 많이 껴져 있었죠. 그리고 그 전에는 중국 자체가 집값 거품이 굉장히 심했기 때문에 중국을 사는 게 차라리 나았고, 그래서 저희가 기사도 보여드렸죠. 중국에서 직접 해외 투자를 연결하시는 분이 이야기를 했을 때 우리나라는 고려 대상이 아니다. 우리나라에 투자를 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 않다. 대부분 뭐 터키나 혹은 뭐 유럽, 차라리 일본 이런 쪽을 본다고 그랬죠. 10억 9천 다 보시면 똑같은 층수예요. 똑같은 타입에 누군가가 저기 그 등기부등본 올려놓은 거 있는데 본인이 판 게 맞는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은 15억 9,500에 샀다가 7억 떨어진 9억에 팔았다. 즉 거의 16억이죠. 부대 비용까지 합치면 7억 넘게 손해를 본 거죠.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집값 올린다는 거는 거짓이에요. 아마 저분도요, 그럴 가능성이 높죠. 우리나라에서 집을 산 중국인들은요, 진짜 국적만 중국인 분들이 많다. 중국인들이 집값 막 엄청 올린다고 하면서 막 강남 아파트 막 이런 것들 보여준 적이 있는데 실질적으로는 뭐다? 그런 사람 거의 없고 대부분 뭐 구로, 중국인 근로자들 많은 곳, 이런 곳에서 많이 매입이 됐다. 그러니까 뭐 사람들을 많이 속인 거죠. 이 부분은 한번 보고 가셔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핵심적으로 송도에 사실 때 보시면은 이쪽 109, 이쪽 209 이렇게 있는데 이쪽이 먼저 조성이 됐고 요 위에 이제 국제 업무지구나 이런 자족시설들이 있고, 그래서 이쪽이 이제 대장주가 되는 거고, 나중에 집값이 정상화된 다음에 거주를 하실 때 이쪽을 위주로 좀 보시는 게 여력이 되신다면 좋겠다. 그래서 이쪽 최대 국제학교 요 부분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 다음에 요 포스코고를 중심으로 이렇게 학원가를 통한 상권 형성된 거, 요거 한번 보실게요. 자, 최대의 국제학교에 왔습니다. 여기가 이제 제주도처럼 이렇게 국제학교로 그 초중고 다니면서 이렇게 배울 수 있는 곳이고요. 요쪽 뒤쪽에 보시면은 이제 광사고인 포스코 고등학교도 있어서 여기가 이제 송도 학군의 중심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좀 이따 가보실 테지만 저쪽에 이제 NC큐브라든가 아니면은 저쪽에 이제 상권이 굉장히 잘 형성되어 있는데 학원가가 몰려 있어요. 그런 상권들 한번 쭉 보실 거고요. 여기 인근 지금 다 아파트예요. 그래서 아파트 가운데에 있는 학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안쪽에 한번 자세히 보실게요.
자, 외부에서만 봐서요. 안쪽 내부까지는 이렇게 좀 잘 안 보이실 테지만 겉에서 보더라도 저쪽에 막 잔디구장 깔려 있고 저기 학교 자체가 굉장히 좀 좋게 형성이 되어 있어요. 국제학교인데 단점은 좀 비싸다는 거죠. 그래서 보시는 분들은 여기보다는 요쪽은 이제 시험 쳐서 들어가는 학교니까 자사고 같이 여기도 간단하게만 볼게요. 자, 여기가 아까 그 최대익에서 말씀드린 그 뒤쪽에 있는 광사고 포스코 고등학교고요. 저쪽에 초등학교가 있고 이쪽으로 쭉 아파트 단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많은 아파트 단지들의 이제 항아리 상권이자 학원가인 상권이 저기 저 상가를 중심으로 우측으로 쭉 가면 나오는데요. 여기는 워낙 좀 광대하게 펼쳐져 있으니까 이따가 차를 타고 가면서 찍어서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한번 이렇게 쭉 보시면은 아까 말씀드린 그쪽 학군을 중심으로 이렇게 학원가가 이렇게 형성되어 있고요. 보시면 이제 학원가 외에도 상권이 이렇게 쭉 크게 형성되어 있어요. 이게 영상 찍고 있는 맞은편 방면에 109 12,000 가구가 있고 또 저기 방향 뒤쪽으로 또 8,000여 가구가 있는데 이게 유입될 수 있는 항아리 상권이 크게 형성되어 있어서 이 상권이 잘 형성될 수 있고요. 여기 영상 보시고 난 뒤에 자세한 부분은 이렇게 지도를 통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게 여기 광사고에서 이렇게 돌아가서 보시는 건데 여기 뭐 학원가도 형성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상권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109 이쪽에 12,000여 세대랑 이쪽에 이제 8,000여 세대가 이쪽으로 유입될 수 있는 이런 항아리 상권을 갖추고 있다. 여기서 이제 빠져나가기가 좋지 않으니까 이런 부분을 한번 확인해 주시면서 이쪽 같은 경우가 이제 센트럴파크 공원이나 국제 업무지구, 그 다음에 학원가, 그 다음에 중심 학교들 이런 곳에 가까워서 괜찮다. 그리고 이쪽 209 쪽에서도 여기 보시면은 뭐 초중고 몰려 있어요. 이런 부분을 학군으로 좀 생각하시면은 나중에 이제 가격 정상화 되신 뒤에 거주할 곳을 알아보셨을 때 송도 쪽을 보시는 분들에게는 좀 도움이 되겠죠. 여기 인근 이제 가격 보면요, 지금 정상화 많이 진행 중입니다. 여기도 지금 매매가 6억 8천 정도로 10억 넘어갔었는데 지금 많이 떨어졌고요. 여기도 막 9억, 10억, 10억 넘어갔죠. 그런데 지금 여기도 6억 9천까지 떨어졌다. 여기도요, 보시면은 뭐 직거래이긴 하지만 그 전에 나왔던 가격들 보면은 이렇게 튀었다가 이렇게 금방 빠진 거죠. 이런 식으로 전반적으로 거품이 슬금슬금 빠지고 있어요. 보시면은 뭐 장기적 우상향이라고 이야기하는 처음 가격에서 그렇게 많이 올라가진 않는다. 그런데 갑자기 이렇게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진다.
그래서 저쪽이 이제 중심 주거 지역이고, 거주를 하시면서 학군까지 보시는 분들은 저쪽을 보는 게 좋겠다. 자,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국제 업무지구, 여기가 이제 핵심 자족시설 중에 하나죠. 여기 어떻게 형성되었는지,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호수공원, 이쪽이 이제 호수뷰로 가격을 많이 띄웠었죠. 여기가 어떻게 무너지고 있는지 이런 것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기 송도 국제 업무지구역 인근 나왔는데요. 보시면은 저 뒤쪽에 엄청 높게 잘 조성된 그런 건물들도 있는 반면에 저쪽으로 보시거나 아니면 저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아직 공사 중인 건물들도 많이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여기나 여기 같이 이렇게 공터인 부분도 많이 남아 있어요. 이 부분이 이제 원래 송도가 국제도시로 조성이 됐는데 외국인 기업이나 이런 부분이 유치가 잘 안 되면서 국제도시보다는 이제 신도시 느낌으로 많이 되어서 아직 조성 중인 거고, 나중에 이런 부분이 다 조성되면은 굉장히 자족시설이 많이 들어올 수는 있겠다. 이런 부분을 보시면 되겠고요. 원래 송도 국제도시로 만들려고 그랬는데 송도도 그렇고 청라도 그렇고 영종도 그렇고요. 다 국제도시로 만들려고 그랬어요, 사실. 그런데 국제도시가 그냥 우리나라에서 국제도시로 만들겠다 해서 무조건 만들어지는 게 아니죠. 외국인 기업들의 협력도 있어야 되고 외국계랑 어느 정도 영향이 돼야 되고, 또 당시에는 뭐 중국에서 막 1대1로니 뭐니 이런 거 해가지고 연계를 여기저기 많이 하려고 그랬는데 중국은 붕괴됐죠, 이미. 그리고 그 외국계 기업도 협상이 잘 안 되는 것도 있고요. 사실 송도 청라 이런 데서 무슨 짓을 했느냐, 내국인들한테 월세 80 받으면서 외국인들한테 월세 160, 200 이렇게 받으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우리들한테 사기치는 나라 이런 식으로 보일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외국인들은 유치가 잘 안 됐는데 신도시, 그리고 가뜩이나 인천에는 그런 것들이 좀 부족하니까 인천에 신도시 들어온다. 그런데 검단은 이미 망했고, 그러니까 송도나 청라 이런 쪽으로 많이 갔고, 영종은 사실 워낙 불편하니까 이런 형식으로 진행이 된 거다. 그런데 사실 그게 잘 안 되면서 자족 도시의 역할을 어느 정도는 하지만 일단은 저기 외부 쪽으로 많이 빠져나가서 베드타운의 역할도 하고 있다는 점은 보고 계셔야 되겠죠. 근데 이쪽 호수 쪽 요즘에 그런 것들이 엄청 많았어요. 뭐 송도도 그렇고 동탄도 마찬가지고 운정도 마찬가지고 이런 지역들에 막 호수 하나 들어오면은 호수공원 중심으로 엄청나게 띄우려고 그래요. 그런데 이게 일산 이런 곳은 그쪽에 이제 자족시설도 굉장히 많이 같이 들어오고 그러니까 가능했던 것에 반면에 이런 데는 그냥 띄우려고만 해가지고 떴다가 금방 빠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호수공원 한번 보시면은, 자, 그 호수뷰 아파트들 인근으로 왔는데요. 저쪽에 보시면은 송도 그 힐스테이트 1차, 2차, 그 다음에 저기가 지어졌고 저쪽에 3차, 4차가 아직 조성 중이고요. 여기 바로 앞에 보시면 초등학교 있어서 애들 키우실 때 이쪽 학군 고려해 보시면 되겠고요. 이쪽에 초등학교랑 중학교까지 학군은 있는데 고등학교가 없어요. 이 부분은 충분히 생각하셔서 오셔야 돼요, 여기를 들어오실 때는. 그리고 여기 가장 핵심은 저 이제 맞은편에 보시면 이렇게 호수view가 굉장히 잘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호수view를 생각하시고 들어오시는 분들이 많이 오시고, 그래서 나중에 이제 학군이나 이런 거보다는 이제 노후에 오시면은 괜찮을 것 같고요. 저 맞은편에도 아파트들 많이 조성되고 있으니까 굉장히 여기도 공급이 많아요. 이런 부분들 충분히 생각하시고 들어오시면 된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호수view를 위주로 너무 집값 거품이 낄 때 가격 거품을 많이 띄워놨는데, 지금은 이제 정상화되고 있는 도중이니까 이미 저기 반토막 난 아파트도 있죠. 마리나베이처럼 그런 아파트들 잘 생각하셔가지고 나중에 정상적인 가격에 들어오시면은 되겠다. 호수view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변 아파트 현황 보시면은 이쪽에 이제 입주 아파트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공급 들어오는 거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지금 여기 뭐 힐스테이트 레이크 송도 이런 데가 지금 막 4억 6천 이런 식으로 거의 뭐 반토막 났죠. 11억까지 갔는데 지금 4억 6천 떨어져서 6억대까지 거래가 되고 있으니까 지금 이쪽에서 빠르게 가격이 하락하고 있다. 그리고 국제 업무지구 이쪽 인근도 보시면은 전세 지금 2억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전세 고려하시는 분들 충분히 여기 가격 떨어졌고 앞으로도 입주 많이 들어올 거니까 가격 너무 올라가는 거 아니냐, 그런데 난 송도에 살고 싶었다 이러신 분들은 이런 부분 파악해 주시면 되겠고요. 집값 지금 정상화되고 있는 중이니까 이런 부분도 잘 고려해 주시면 되겠더라. 자, 그래서 보시면 전세가 지금 2억대가 나오고 있어요. 호가도 지금 2억대가 많이 나오고 있다. 그래서 예전처럼 막 전세 지금 계속 올라가요, 그 다음에 뭐 융자나 뭐 재계약이나 이런 것 때문에 낮은 가격에 거래할 수 있다 뭐 이런 이야기 하더라도 많이 떨어졌죠. 앞으로 계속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고, 여기 인천은 늘 말씀드리지만 공급과 금리 인상이 동시에 적용되기 때문에 정상화가 어느 정도 빠르게 진행될 수 있다. 이 부분을 늘 생각하셔야 되겠더라. 그리고 여기 바이오 클러스터 지식정보단지역 이런 데 보시면 여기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 이런 것들도 있고요. 역시 여기도 가격이 빠르게 빠지고 있습니다. 여기가 지식정보단지역이죠. 이쪽 인근으로 이렇게 공장이나 이런 것들 생기고 있는데, 이쪽에서 이제 웰카운티 이런 데를 중심으로 이제 유입이 될 수 있는 직주 근접한 단지라고 보면 되겠죠. 여기 이제 학군 어느 정도 형성되어 있고. 자, 그래서 매매가격 지수 연수구 전체로 봤는데 매매가격 지수 하락폭이 가속화되고 있고요. 핵심이라는 GTX-B는 지금 계속 유찰이 되고 있다. 이런 부분 생각하셔야 되겠고, 그 다음에 전세가격은 더 빠르게 떨어지고 있죠. 전세가격이 빠르게 떨어진다는 것 자체가 매매가격을 빠르게 떨어뜨릴 수 있는 요인이 된다. 왜냐하면 신도시 같은 경우는 특히 갭투기 비율이 높기 때문에 전세가격이 떨어지게 되면 감당할 수 있는 비용이 굉장히 커지죠. 금리 조금 올라가서 이자 조금 더 내는 거랑 갑자기 뭐 2년 단위로 오긴 하지만 갑자기 막 수천만 원에서 억 단위의 전세금을 돌려줘야 되는 갑자기 목돈이 필요한 것이랑은 부담이 차원이 다르다. 그렇기 때문에 영끌만 무너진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사실은 갭투기 한 사람들이 굉장히 위험하다. 그 전에는요, 갭투기꾼들이 안 무너지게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전세대출을 풀었지만 지금은 더 풀 전세대출이 없어요. 그리고 더 내릴 금리도 없다. 이게 전세가격 하락의 핵심이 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니까 거래량 자체도 엄청나게 감소했고요. 역시 윤석열 대통령 당선되고 조금 증가하는 타사가 빠지다가 또 뭐 규제 해제되고 막 이런 식으로 해서 거래량은 늘어나고 있지만, 거래량이 늘어난다고 해서 가격이 올라가고 있어요? 아니죠. 거래량이 늘어난 이유는 무엇 때문이에요? 급매나 급급매가 늘어나면서 이 거래들이 거래량으로 뜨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거래량이 너무 적어서 급매나 급급매만 거래되기 때문에 지금은 하락장이 아니다, 이런 말은 거짓이고, 급매나 급급매가 거래되면서 그게 시세로 되고 하락장의 심리가 생기면은 거래량도 차츰 늘어난다. 송도가 이미 그렇게 진행이 먼저 되고 있다. 왜냐하면 인천, 특히 신도시 쪽은 공급이 많기 때문에 그런 상황이 먼저 발생을 한다는 거죠. 다만 검단 같은 경우는 지금 분양가 커트라인에 걸려가지고 거래량이 안 늘어나는 거고, 송도나 청라 같은 경우는 거품이 꼈다가 거품이 빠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거래량이 슬금슬금 늘어나고 있는 거죠. 자, 그 다음 매물 같은 경우는 거래가 좀 돼서 빠지는 것도 있고요. 뭐 규제 해제라든가 혹은 내가 산 가격보다 집값이 더 떨어졌기 때문에 일단은 버텨보자 하는 마음으로 조금 줄이는 게 있어요. 정부에서 규제를 해제를 해주니까. 그렇다고 하더라도 전보다 많이 늘어난 상황이고 올해 초에 비해서는 굉장히 많이 늘어났죠. 그 다음에 전세 월세는 계속 쌓이고 있다. 지금 전세 월세 동시에 내놓으니까 같이 쌓이는 거죠. 그랬을 때 전세가 대란이 나고 있는데 월세는 계속 올라간다. 그러면 다 누가 전세를 놔요? 다 월세를 놓지. 그러니까 월세 대란은 거짓이란 거예요. 앞으로 조만간 점점 계속 늘어날 거다. 그리고 연수구 전체 매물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다. 그만큼 물린 사람들이 빨리 내놓고 있다는 거죠. 자, 공급. 인천 연수구의 공급은 굉장히 많고 미분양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송도도 지금 계속 분양이 되고 있죠. 이런 부분 보시면은 자, 여러 가지 악재가 다 겹쳤어요. 전세가 하락, 매매가 하락, 그 다음에 공급 증가, 그 다음에 금리 인상, 이런 것들까지 다 겹쳐가고 있어서 지금 정상화되어 가고 있는 도중이다. 그러니까 오늘 저희가 센트럴파크를 중심으로 이제 학군지 109, 209 근처 학군지, 그 다음에 호수공원 뷰 이런 데가 근무하시는 뭐 국제 업무지구라든가 지식산업단지라든가 이런 곳에 근무를 하시지 않더라도 거주로 보시는 분들이 이런 인프라들 잘 고려하시고 생각을 하셔서 나중에 정상화된 가격에 내 집 마련을 하든지 아니면 많이 떨어진 전세 가격에 일단은 여기서 좀 살아보자 하시는 분들은 많은 참고가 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앞으로 정상화되는 기간은 그래도 적어도 한 1, 2년 정도는 더 걸릴 것 같습니다. 송도 같은 경우는 빨리 떨어졌기 때문에, 그리고 공급이 많기 때문에 서울보다는 조금 더 빨리 나올 수가 있으니까 최소 전세 한 번 정도는 더 생각을 하시면서 고려를 해보셔라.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